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 찬송가 384장 찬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clears throat> 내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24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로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와 평화와 능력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은 성도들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웃들과 수평적인 관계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인 5절에서 6절까지는 하나님과 수직적인 관계에서 가져야 할 믿음에 대해서 그리고 덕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본다면 1절에서 3절 전반부에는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3절 후반부에서 4절까지는 형제 간에 서로 상호 용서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5절과 6절에서는 진실한 믿음이 무엇인지, 믿음이 어떠한 일을 할 수 있는지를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베레아 사역을 마감하시면서 주님의 제자들이 가져야 할 덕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십니다. 앞서 우리가 살펴봤던 15장과 16장에서 나오는 비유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 것이 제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사는 것인지를 정리하시며 이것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다른 믿음의 삶을 사는 방법이라고 강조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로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세상에는 죄를 짓게 하는 요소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들은 늘 공동체 안에서 경각심을 가지며 살 것을 말씀하십니다. 특히 2절 말씀에 매여 던져지는 이라고 번역된 이 동사들은 중간태 또는 수동태로 사용된 언어입니다. 다시 말해 목매임을 당하는 그 목은 실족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실족하게 만드는 사람의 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대는 이처럼 연자맷돌을 살아있는 사람 목에다 걸고 바다에 던지는 무서운 형벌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일이 이 연자맷돌을 목에 매이고 바다에 던지는 형벌을 받을 만큼 준엄하고 무서운 일인가 하는 것과, 아니 여기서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것은 이것을 받는 것이 어쩌면 이 죄를 짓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작은 자, 즉 우리 주위에 있는 연약하고 상처 입기 쉬운 자를 실족하게 하는 죄가 엄청나게 위험하고 무섭고 하나님이 용납하시지 않는 일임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큰 죄인지 앞서 말한 무서운 형벌에 비하여도 차라리 그 형벌을 받고 죽는 것이 이 죄를 짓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는 것보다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할 만큼 사람을 실족하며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떠나보내는 것이 무서운 죄임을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그러기에 공동체 안에 믿음의 사람들 안에서 연약한 영혼들을 실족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에게 큰 위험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형제를 실족시키는 일은 대단히 무서운 일이므로 그 죄를 짓지 않도록 서로에게 권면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죄를 짓는 모습이 보이거든 그 사람에게 경각심과 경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회개하거든 용서해 주라. 그 사람이 실수로 했던, 고의로 했던 그 마음 가운데 진정한 회개를 가지고 사람에게 말하면 회개를 받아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범위를 말씀하시는데 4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형식이 아닌 나의 모든 것들을 인지하고 고백하는 자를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땅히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행해야 할 일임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하여 마음이 약한 형제의 실수를, 그리고 그 실수를 통해 상처받는 마음을 위로할 수 있고 그 실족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기서 말하는 용서는 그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뭐뭐로부터 멀리 떠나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시대의 언어로 따진다면 법적인 의미로는 이혼이나 탕감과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본절에서 이 말은 잘못된 것을 멀리 떠나보내는 것처럼 완전히 잊어버리고 다시는 그 사람에게서 그 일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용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루에 7번, 완전수인 7번이자 무한수인 7번만큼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제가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직접 돌아와서 진심으로 회개할 마음을 전하는 사람을 그렇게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의 말씀은 관습적으로나 우리의 인간의 성품상으로는 지키기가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그래서인지 사도들이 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런 요구를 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더해달라는 제자들의 요청에 믿음을 더해주신다는 말씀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믿음이 생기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직접적인 대답을 대신하여서 자신들의 믿음, 사도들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 그런 가정을 통해서 앞서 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양적 믿음에 대해서 잘못된 개념을 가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겨자씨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너무나도 작은 얇은 씨앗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장한 그 겨자씨 나무를 보면 그 놀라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겨자씨는 매우 미세한 것이기는 하나 그 거대한 결과는, 그 잠재력은 누구도 상상 못할 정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올바르게 성장한다면, 생명력이, 믿음이 성장한다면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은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생명의 질서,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질 때 그곳에 생명이 만들어집니다. 믿음도 역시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작은 믿음처럼 보이나 더 필요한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는 믿음일지는 모르나 그 안에 자그마한 진정한 믿음만 있으면, 그 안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조금만이라도 있으면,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신뢰 조금만이라도 있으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뽕나무는 이집트나 팔레스틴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번식력이 매우 강하고 뿌리가 넓고 깊게, 그래서 모든 풍랑이나 여러 자연 조건에서도 쉽게 쓰러지지 않는 나무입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뽕나무를 뽑는 것을 어려워했습니다. 이처럼 생명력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신뢰가 있는 믿음은 사람들이 뽑기 힘들어하는 이러한 뽕나무도 바닷속에 심을 수 있을 정도로, 뽑아 심을 수 있을 정도로 말씀으로 능력으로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인지 이와 비슷한 내용인 마태복음 17장 20절과 마가복음 11장 23절에는 뽕나무 대신 산이라는 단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의 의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둘 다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말하는 일들로만 가능한 일들이 바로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짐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희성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온전하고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외면하거나 무시하거나 압제하거나 내 말에 순종하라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의 믿음의 연약함을 돌보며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함께 감싸며 믿음 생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그들이 혹시라도 실수하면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회개에 진정한 용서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뒤돌아보며 온전한 예수님의 자로 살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처럼 한 영혼을 사랑하시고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한없는 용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믿음의 길을 따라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전을 사모하게 하시고 이 자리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을 구분하여 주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감사의 조건들이 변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조가 우리의 감사를 막거나 변질시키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아픔을 이겨내고 그 뜻을 통하여 더욱 굳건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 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의 노예가, 권력의 노예가, 명예의 노예가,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조장하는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개인적인 욕심을 버리고 국민을 위한 자신의 의무를 잊지 않게 하시고 사적 이득을 위해 국가의 어려운 것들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을 온전히 섬기는 올바른 정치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모습을 뒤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정치를 통해 국민 모두가 행복한 나라 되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축복의 나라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한 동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 가운데도 그들의 모습이 생각나는 것은 아마 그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음이 너무나 안타깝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추위에도 움츠려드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그 추위 속에서 떨고 있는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체제 속에서 희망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 굶어 죽어가는 북한의 동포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평화 통일을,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유를 선물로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북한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만을 높이는 날이 속히 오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중에 있는 우리의 환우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병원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몸과 마음의 힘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긴 병상 생활 동안 그 마음이 꺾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더욱 붙잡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더딜지라도 그 몸이 변화되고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그 변화와 그 나음을 바라보며 더욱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보이지 않기에 우리가 알 수 없기에 너무나 힘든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모든 사람의 아픔을 알고 계시오니 그 마음과 그 생각 가운데 아픔의 근원을 제하여 주시며 오직 주님 안에서 자신의 아픔을 토로할 수 있게 기도하는 믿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모든 것을 바꿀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 없음을, 간구하지 않음을 뒤돌아보게 하시며 주님께 아뢰 때 모든 문제, 모든 아픔, 모든 바뀌어야 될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능력으로 바뀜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이곳에 세워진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예배가, 찬송이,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영혼들을 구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지 않고 그 영혼들을 품에 안으며 함께 믿음 생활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해 언제나 어디서나 서로를 사랑하는 사랑 가득한 교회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박태웅 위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늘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와 설교마다 은혜와 기쁨이 넘쳐 흘러나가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과 하나님의 기쁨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넉넉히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의 깊이와 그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나누는 귀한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동역하는 사모님과 자녀들을 지켜주셔서 오늘도 목사님과 주님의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가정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 너무나 많습니다. 이 자리 그리고 영상을 통하여 함께 함께 기도드리며 아뢰야 될 기도의 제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감당해야 될 우리의 일들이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 일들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맡겨주신 믿음의 자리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이김을 믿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오늘도 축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동행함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